안녕하십니까. MBBC 월드입니다. 이번에 저희 MBBC 월드에서는 세계 최초 최고의 유일의 프로그램을 제작을 했습니다. Gambler에겐 필수적인 형태고요. 실시간 교육과 여러 가지 형태의 기술적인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이 프로그램은 저희 MBBC 월드만이 경영을 할 수 있는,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휴대폰 프로그램인데요. 휴대폰에서 실질적으로 프로그램 형태를 보면서, 진행되는 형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처음 보이는 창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고 다운을 받은 후에 넣고 이제 서비스 메뉴로 들어가는 거죠. 두 개의 메뉴가 있는데요. Real-time 메뉴를 클릭을 했을 때는 첫 번째 40개 공간 창이 나옵니다. 이 40개 공간 창은 40개 채널이 돌아가는데요. 계속 바뀌어가면서 실질적으로 gambler에게 필요한 교육을 하게 돼 있죠. 지금 그 가운데 하나를 클릭을 했더니 banker 5선의 역수의 그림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제작이 돼서 이해하시기 좋게 진행이 되는 것이죠. 또 gambler가 질문을 하면 질문한 궁금한 점도 바로 2시간 내로 영상을 제작해서 이 real-time 프로그램을 계약한 회원들이 언제든지 볼 수 있게 진행을 합니다. 자, 여기서 한 칸을 눌렀더니 이제 10가지 베팅 설정의 교육창이 나오죠. 자기 gambler가 갖고 있는 시드와 상당한 형태를 클릭을 하시면 또 베팅 설정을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유리한가에 대한 설명도 묘사가 됩니다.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그런 영상이 뜬 화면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real-time 메뉴에는 40개 공간 속에 계속 변화되는 교육의 형태, 또 실시간 gambler가 원하는 형태, 위기시 질문하면 바로 전달하는 형태, 이런 형태, 실시간 형태가 나와 있고요. 계속 뒤로 이제 가서 포지션의 메뉴를 클릭했을 때는 이런 창이 열리게 됩니다. 자, 이 포지션 프로그램은 실시간으로 banker 얼마를 가라, 플레이어 얼마를 가라 전달해 줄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해외 합법인 지역만 우리가 MBBC 월드에서 서비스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한번 보시죠. 자, 영어로 banker로 베팅을 하라 이런 소리와 함께 깜빡깜빡 그리고 뒤에 한국어로도 진행이 됩니다. 자, 지금 플레이어로 5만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지금은 그냥 플레이어로 베팅하라고 회사에서 스튜디오에서 금액을 안 넣는 상황입니다. 자, banker를 한번 베팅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banker로 5만을 베팅하라고 나오죠. 소리를 켜놓지 않아도 깜빡깜빡거리면서 화면에 나오기 때문에 어디를 베팅 포지션으로 잡아야 되는가를 gambler한테 전달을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번 판은 쉰다라는 그런 메시지 멘트가 영어와 한국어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화면이고요. 자, 그리고 자, 회사에서 메시지를 전달하면 메시지가 바로 gambler한테 전달이 됩니다. 소리가 띠리리 띠리리 소리와 함께 메시지가 전달이 되고요. 자, 회사 스튜디오에서 gambler가 회사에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게 형태를 잡는 화면입니다. 갑자기 화살표가 생겼죠? 위에 그 메시지가 가능하다라는 문구와 함께 화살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gambler가 메시지를 넣고 화살표를 누르면 회사로 전달이 되는 형태를 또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에 제작된 real-time 프로그램에 대한 간단한 영상 소개였습니다. 실시간으로 기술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MBBC의 유일의 운영 시스템이라는 점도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BBC 월드였습니다.